네, 그래서 요 clear 사용해 봤고요. set cursor 사용해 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display하고 no display가 있는데, 예, 요거가 이제 뭐 혹시 뭔가를 깜빡이게 하고 싶을 때, 예, 깜빡이게 하고 싶을 때, 요 프린트를 하고 또 지우고 프린트를 하고 또 지우고 그러면 이 메모리하고 아두이노가 계속 통신을 해야 되는데요. 메모리에는 그대로 있는데 그걸 화면에 표시했다 안 표시했다 하는 방법이 깜빡이게 하는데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요 부분, 네, 요 부분을 없애고 요 부분도 없애고, 예, 요 상태에서 이제 my LCD 속성 중에 디스플레이 보여줘 이런 뜻이죠. 예, 메모리에 있는 걸 보여줘. 1초 동안은 보여줬다가 또 1초 동안은 보여주지 마. 예, 요렇게 1초에 한 번씩 표시를 하는데, 물론 커서는 못 바꿉니다. 커서를 바꾸고 프린트하는 요 위에서 표시됐다 아래에서 표시됐다가는 못하지만 같은 위치에 같은 내용을 깜빡이게 하는 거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그 display와 no display를 써서 하는 형태로 한다는 거죠. 뭐 이건 처음에 이제 3초 동안 하는 거고, 아, 여기 clear를 했죠, 제가. 아, 요거는 clear를 빼야 됩니다. 다 지워놓고 디스플레이 하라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는요. 예, 그 setup에서 메모리로 넣어서 hello를 프린트하게 한 다음에 여기서 디스플레이다 아니다, 메모리에 있는 값을 넣는다 아니다만 해야 되겠죠.
네. 요게 같이 깜빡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얘네들끼리 통신을 해서 썼다 지웠다를 하는 게 아니라 메모리에 있는 거를 표시를 한다 안 한다 하기 때문에 훨씬 에너지라고 그럴까요? 뭐 여러 가지가 빠르고 효율적인 거죠. 뭐 한 깜빡깜빡거리게 한 300 정도? 그러니까는 300밀리미터. 우리가 보통 잔상 효과가 한 25mm에서 30mm면 눈 깜빡할, 그거는 이제 그렇게 깜빡거리게 하면 우리가 눈으로 눈치를 못 채죠. 그거에 한 10배 정도 되니까 충분히 이제 굉장히 빠르게 깜빡거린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. 뭐 1초에 두 번 깜빡거린다라는 게 이제 켜져 있는 시간, 꺼져 있는 시간을 합한 주기니까 요거를 한 250을 하면 1초에 한 두 번 깜빡거리는 게 되는 건가요? 그렇죠? 이게 250mm면 켜져 있는 시간 250mm에 꺼져 있는 시간 250mm면 합이 500mm, 0.5초니까 이제 1초에 두 번 깜빡거린다. 총 4번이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죠. 네, 요런 정도 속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부분, 네, 디스플레이하고 no display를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것들은 사실은 별로 중요한 거 아닙니다. 그냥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백라이트하고 no backlight는 요거 표시하기 전에 백라이트를 킬 거냐 안 킬 거냐인데, 뭐 웬만큼 보이면 사실 백라이트 킬 필요 없고요. 봤는데 조금 빛이, 배경 빛이 있으면 좋겠다 싶은 요거는 해보면 됩니다.
실제로 할 때 좀 백라이트를 켜야 되는 상황들도 많이 있어서 실제로 해보시면 되는데, 근데 뭐 또 백라이트를 켜면 아무래도 전기가 더 나가니까 이런 기능이 있다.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백라이트를 켜거나 끌 수 있다 정도로 하시면 되고, 하드웨어적으로는 조금 더 생각할 게 있긴 합니다만, 그거는 뭐 가변 저항기를 돌린다든지 하면서 세팅해 주는 건 요 또 글자 밝기하고도 그런 거냐 백라이트냐에 따라 다른 것들이라서 자세한 거는 그 자료 찾아보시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네. 백라이트를 하면 어떤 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여기가 밝기가 달라졌죠. 예, 요 밝기가 좀 바탕이 어두웠는데 백라이트를 켜면 요렇게 됩니다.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뭐 어떨 때는 백라이트를 켰다가 어떨 때는 백라이트를 껐다 그러려면 또 no backlight, backlight 이러는데 굳이 예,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을까 싶습니다만, 혹시 뭐 예를 들자면 여기다가는 뭐 그 백라이트를 켜고 여기다가는 백라이트를 끄고 뭐 그런 방법도 있겠죠. 그러려면 이제 백라이트하고 no backlight를 같이 써주는 그런 방법을 쓸 수 있는 거죠. 킬 때는 아주 그 백라이트도 켜고 뭐 디스플레이를 안 할 때는 백라이트도 안 하고 뭐 이런 식으로. 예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백라이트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뭐 정신 없으니까 이거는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로 백라이트와 no backlight가 어떤 차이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setup에서 조금 5초 정도 되게 하면서 이 커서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요 부분은 크게 보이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점 찍고 얘네들을 쓴다라고 해서 이 코드를, 요 코드도 좀 크게 보이긴 하지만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직접 타이핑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뭘 보고 하시냐 하면 요걸 보고 하시면 된다. 예. 요걸 보고 점 찍고 타이핑을 하면서 실습을 해보시면 된다. 커서는 지금 요런 걸 커서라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 LCD도 커서가 생기거나 뭐 깜빡이게 하거나 할 수 있는데요. 그거는 생략하겠습니다. 커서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하고요. 예, scroll left 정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요거 꺼질 한번 루프 한번 돌 때마다 제가 스크롤이 되게 이렇게 어떻게 동작 하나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것들을 my LCD라고 쓰시고 점 찍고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걔가 이제 동작을 하는 겁니다. 예, 여기 my LCD 요것만 이름만 쓰시고 점 찍고 여기 있는 것들 가지고 실행하면 된다. 그래서 왼쪽으로 스크롤 시키는 거, 이렇게 루프 돌 때마다 왼쪽으로 스크롤 시키는 거 한 번만 더 해보고 정리하겠습니다. 5초 동안 이제 가만히 있다가 예, 이렇게 이제 깜빡이면서 왼쪽으로 가면서 사라지죠. 예, 예, 왼쪽으로 가면서 사라지게. 지금 맨 처음에는 저 끝에다가 해놓고 그 다음에 이게 10으로 해야죠. 저 끝에다가 이제 hello가 써지게 하고 그 다음에 시간 지날 때마다 이제 깜빡거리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쭉 흘러가게. 네, 보통은 그렇죠. 예, 왼쪽으로 흘러가는 게 맞죠. 우리는 글자를 그렇게 보니까. 자, 이상으로 예, LCD 화면에다가 글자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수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